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장수에 좋은 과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살구입니다. 이 작은 과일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건강상의 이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세계적으로는 튀르키예가 살구로 유명합니다. 지중해성 기후 특유의 길고 무지막지한 여름 일조량 덕분인지 굉장히 달고 맛있는데 특히 말라티아 지방의 살구를 최고로 치며 흔히 과육을 말려서 장기 보관하거나 수출하는데요. 살구는 장수 과일로도 유명합니다. 살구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비타민 K, 칼륨, 식이섬유를 포함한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비파이브, 비타민 비식스 및 엽산과 같은 다른 영양소도 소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살구가 웰빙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궁금하신가요? 살구의 놀라운 열 가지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부 건강. 살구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가꾸어줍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피부 무결성을 유지하고 피부 조직을 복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여드름이나 건성 피부와 같은 피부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눈 건강. 살구는 눈 건강에 필수적인 베타카로틴, 루테인, 제아잔틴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이 화합물은 황반 변성 및 백내장과 같은 노화 관련 질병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전반적인 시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화 건강. 살구에 함유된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는 소화 건강을 지원합니다. 수용성 섬유질은 변을 부드럽게 하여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불용성 섬유질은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이점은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체중 관리. 살구는 수분 함량이 높고 칼로리가 낮은 과일이므로 체중 관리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살구의 섬유질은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과식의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다섯 번째, 심장 건강. 살구의 칼륨은 심장 건강에 중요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살구의 항산화제는 심혈관계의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뼈 건강. 살구에는 강한 뼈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두 가지 미네랄인 칼슘과 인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미네랄은 비타민 K와 함께 뼈 건강을 지원하고 골다공증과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면역 지원. 살구에서 발견되는 비타민 C는 면역 체계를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신체가 감염 및 질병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항산화제 특성. 살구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자유 라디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보호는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칼륨 균형. 살구의 칼륨 함량은 신체의 적절한 체액 균형을 유지하고 건강한 근육과 신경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빈혈 예방에 도움. 살구에는 적혈구 생성에 필요한 미네랄인 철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단에 살구를 포함시키는 것은 철분 결핍 빈혈의 위험이 있는 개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정 건강상의 이점을 얻으려면 살구를 균형 잡힌 다양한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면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기여하는 더 넓은 범위의 영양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살구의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을 알아봤습니다. 신선하게 먹거나 말려서 먹거나 좋아하는 조리법으로 먹든 살구를 식단에 추가하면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여 더 많은 건강 및 영양 정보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이 곧 재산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